어젯밤 부산의 한 도로에서 40대 남성이 휘두른 흉기에 행인 6명이 다치는 사고가 났습니다. 무차별 범죄에 행인들이 날벼락을 맞은 건데요. 경찰은 남성을 현행범으로 붙잡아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김아르내 기자의 보도입니다.
어젯밤 부산의 한 주상복합 건물 앞입니다. 한 남성이 달려오자 사람들이 몸을 피합니다. 시민 중 일부는 다급하게 뛰어서 현장을 벗어납니다. 사건이 벌어진 건 어젯밤 11시쯤. 인근 오피스텔에 살던 남성이 길거리로 나와 갑자기 행인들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. 남성은 길을 지나며 행인들에게 잇따라 흉기를 휘두르고 달아났는데요. 평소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라 그 피해가 더 컸습니다. 행인 6명이 다쳤는데 대부분 상가에서 술을 마시거나 길을 지나던 중이었습니다.
다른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정면에서 이렇게 찔렀는데 전화 받고 등 뒤에서 찔렀는데 저도 모르게 이렇게 움츠리면서.
행인들이 다치자 주변 시민들이 남성을 쫓기 시작했고, 남성은 결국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사건이 났을 때 남성은 흉기 여러 개를 지니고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또 이상 행동을 보였다는 목격자도 나왔습니다.
웃으면서 도망가가지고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친구인 줄 알았죠. 저는. 근데 나 피 흐르는 거 보면 아, 아니구나 이렇게 싶어가지고.
행인들은 팔과 목 등을 다쳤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입니다. 경찰은 이 남성을 특수상해 혐의로 현행범 체포하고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.